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9절입니다. 키워드는 멸망으로 가는 길, 멸망의 실례, 경건한 자의 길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아멘. 사람은 본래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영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죄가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떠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회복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을 얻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에겐 특별한 방식으로 나타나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그보다 더 확실한 말씀을 주셔서 구원을 얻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더 확실한 이 말씀을 사사로이 풀어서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만 갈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끌고 갑니다. 거짓 선지자 또는 거짓 선생입니다. 이들은 자기를 위해 성경을 사용하고 자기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갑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것을 호색, 방탕, 음란 등으로 표현합니다. 이런 사람들로 인해 진리의 길이 비방을 받습니다. 이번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도 많은 이단들이 교회 이름을 사용하고 사회에 문란을 일으키면서 교회가 비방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3절을 보면 이들은 탐심으로 지어낸 말들로 자기 이득을 삼습니다. 자기를 위해, 자기 이득을 위해 성경을 사사로이 해석하고 자기 뱃속을 채웁니다. 그리고 결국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죠. 베드로후서에서 그렇게 멸망에 이른 몇 가지 실례를 듭니다. 4절에는 범죄한 천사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지옥에 던지셨다 말합니다. 심판은 이미 정해지고 선고되었습니다. 심판이 실제로 이루어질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날까지 지키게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 지킨다는 말은 목자가 양을 지킬 때도 쓰이지만 간수가 죄수를 지킬 때에도 쓰이는 말입니다. 이들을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십니다. 여기서 지옥은 흔히 지옥으로 번역되는 말과는 다른 표현인데 죽음의 땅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최종 심판까지 그들을 내버려 둔 일종의 구치소나 교도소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곳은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엔 타락한 천사들과 귀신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 권세를 사탄이 잡고 있다고도 말합니다. 물론 일시적이고 제한적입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천사들에게 심판을 선고하시고 최종 심판 때까지 잠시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다. 또 다른 심판의 예는 노아의 홍수입니다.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일곱 식구들은 보존하시고 그 나머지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홍수를 내리셨습니다. 4절에도 나왔었는데 용서하지 않았다는 말은 아끼지 않았다는 겁니다. 좋은 의사가 환자를 살리기 위해 살을 잘라내는 것도 아끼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답게 지으셨지만 죄로 인해 심각하게 오염된 이 세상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또 다른 예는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무법하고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그들은 스스로 멸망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서는 롯도 의인으로 언급됩니다. 롯의 의는 최소한의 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롯을 아는 사람들은 롯도 의인에 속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는 불법한 행실로 인해 의로운 심령이 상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의를 따르는 사람이지만 연약하여 괴로워할 뿐 딱히 무엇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께 의인으로 여겨집니다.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의인도 다 기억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추구할 바는 아니지만 그 또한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있는 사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건지시고 불의한 자를 형벌에 이르도록 두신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단에 대한 말씀은 우리를 지켜줍니다. 이단이 가는 멸망의 길에 대해 가르쳐주고 그로부터 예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잘 새겨 우리 신앙을 지켜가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을 지키는 모습은 때로는 노아 같을 수 있고 때로는 롯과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힘써 경계하되 교만하지도 말고 자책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신앙을 잘 지켜나갈 때는 감사하고 그렇지 못할 때는 회개하고 돌아오면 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건지실 것이 분명합니다. 다만 그 사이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살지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더 가치 있게 쓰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또 이단에 대한 말씀은 우리에게 교묘히 스며드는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줍니다. 내가 혹시 사사로이 말씀을 읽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혹시 진리의 말씀을 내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한 도구로 쓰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이것을 스스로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로 거짓 선생을 분별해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교회가 온라인 세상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 인기 있는 거짓 선생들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말을 참 잘합니다. 때로는 감동도 줍니다. 진정성도 있어 보이죠. 그러나 거짓 선생의 말을 계속해서 듣는 사람들을 유심히 보십시오. 그 사람의 말만 듣습니다. 그 사람이 진리입니다. 거룩한 공교회를 위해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많은 사역자들을 부정합니다. 날카롭게 비난하고 사랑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자기 말을 설득하고 따르는데 온 힘을 쏟죠. 자신에게 모든 시선을 모읍니다. 그들의 탐심입니다. 이 탐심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는 어느 시대나 보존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경건한 자로서 영광스럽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데 힘쓰는 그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스럽게 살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사로이 말씀을 악용하는 것을 경계하고 분별하게 하옵소서. 속지 않게 하옵소서. 지혜의 근원이신 주님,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